뭘 봐? 눕방하는 여자 처음 보니? 짜잔! 오늘의 먹방은 불어터진 잡채밥. 아까 대도님이 시켜준 건데 안 먹었어. 캠 설정하느라 배고픔도 잊었지. 오늘은 이 잡채밥을 먹겠습니다. 지금 이게 불어가지고 당면이 굉장히 우동사리만큼 커졌는데? 응? 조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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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 지금 당면이 이 면발 상태 좀 보세요. 이게 뭐야? 우동 아니야? 투명한 우동이 됐네? 잡채가 아주 너구리처럼 통통해졌어. 아까 대도님이 여기서 짜장면을 시켜 먹고는 계속 뭐라 했어. 아니, 간짜장을 시켰는데 그냥 짜장면을 그냥 따로 그릇에 담아서 온 거예요. 게다가 계란도 없다고 아까 투덜투덜 엄청 했어. 데워서 먹었. 근데 데우면 불어 터진 데다가 마를 것 같아요. 원래 전자레인지 돌리면 좀 이게 마르잖아요. 불어 터졌는데 마르면은 진짜 먹기 힘들 것 같은데? 지금은 그래도 불었지만 맛있어. 그럼요. 우리 울산에서는 간짜장에 계란이 없는 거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입니다. 간짜장에 어떻게 계란이 안 들어갈 수가 있어? 응? 이렇게 딱 계란 후라이 한 개가 딱 올라가야지. 그래, 경상도에선 다 먹는데. 왜? 짜장면에 계란 같이 먹으면 맛있어요. 달걀 후라이. 응. 근데 왜 삶은 달걀을 반 정도 잘라가지고, 그나마 양심 있는 데는 2분의 1로 자르는데 양심 없는 데는 4분의 1 조각 잘라가지고 주고 막 그러더라. 울산에서는 계란 하나를 후라이로 해줘요. 이거 잡채밥인데 불었어. 비벼 먹을 수는 없어. 맞아. 하지만 맛이 있는걸?
맛있어. 이거 청경채가 들어있어서 더 맛있다. 우동밥이라고? 네, 이거 원피스예요. 밥 다 먹고 보여줄게요. 여러분이 생각하는 느낌이랑 좀 다를걸? 튀지 않게 먹어야지. 요즘에 내 주변에 오버워치 하는 사람들이 늘어나서 너무 좋아. 꽃핀이도 오버워치 시작한다고 했던 것 같은데? 서연이도 오버워치 하지, 자이도 오버워치 하지, 설이도 오버워치 하지, 캐핀이도 오버워치 하지. 주변에 오버워치인들이 점점 늘어나서 좋아. 아, 진짜? <laughs> 실버 너 잘해? 응, 서연이랑도 할 거예요. 조만간 서연이가 레벨업이 조금 되면. 윤버워치님 감사합니다. 오버워치 얘기하니까 밥 먹으면서도 오버워치 하고 싶다. 금단현상. 벌써 오버워치를 못한 지 8시간이 되었어. 응. 왜? 응. 빨리 먹어야 오버워치 할 텐데. 이것도 맛있고. 아껴 먹어야지. 아니, 재정형님 오버워치도 제가 막 봤거든요. 공부하려고. 근데 정령님이 에임이 진짜 좋아요.
근데 아까 캐핀이랑도 같이 하는데 캐핀도 겁나 잘하더라. 정령님이랑 맨날 같이 하니까 캐핀도 장난 아니야. 아까 무려, 아까 무려 한 판을 했나 뭘 했는데 킬이 27킬인가 난 거예요. 그래서 헐, 내가 이때까지 한 번도 저렇게 한 게임에서 저렇게 많이 죽여본 적이 없는데 헐, 뭐지? 겁나 잘하잖아. 놀랐어. 최고 기록이 한 판에 34명인가 죽였대. 아니, 정령님 말고 캐피님. 정령님은 뭐 원래 장난 아니고 나는 아직 열심히 배우는 단계지. 그리고 내가 오버워치를 하면 항상 내가 옛날에 롤 할 때도 그러는데 항상 그런 얘기 나와. 내가 이제 못하는데 그나마 이제 조금 했다고 생각하는 장면이 나오면 사람들이 보겸님보다 잘한다고 맨날 그런 얘기를 하거든? 그래서 이번에 오버워치 할 때도 사람들이 보겸님보다 잘한다고 막 그런 얘기 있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아까 보겸님 방송국에 가가지고 방송을 봤다? 오버워치란 걸? 어, 근데 웬걸 잘하던데? 도대체 그런 얘기 왜 나오는 거지? 잘하던데요? 막 이렇게 쏘면서 때리고, 응. 거의 막, 거의 막 맥크리, 태권도 맥크리 같은 뭐 그런 거? 나는 이렇게 때리면서 이거 이렇게 때리는 걸 못 하거든요? 근데 그분은 이거 쏘면서 때리고 쏘고 때리고 쏘면 때리고 막 잘하던데? 아까 내가 본 영상이 엄청 잘하던데? 응, 엄청 잘했어요. 경쟁전이었는데 점수는 낮더라고요. 점수는 17점인가 20점인가 그렇던데? 점수는 좀 낮은데 아까 막 캐리해서 힐러가 뒤에 계속 붙어가지고 막 죽이는데 엄청 많이 죽이시던데? 아니야. 방송국에서 영상 본 거야. 그래서 그거 보고 혼자 놀라워했어. 어? 잘하네. 음.
그 팀이 너무나 잘해서. 아니야. 경쟁전을 솔플 하셨어. 경쟁전을 솔플을 했는데 거기에서 캐리하시던데? 그래도 거기 팀에서 캐리하시던데? 막 캐리하니까 힐러가 아예 그분만 따라다니면서 힐을 주더라고요. 그분이 계속 잘 죽이니까. 요즘 들어본 개그 중에 제일 웃겼어요. 왜? 그 영상을 보면 여러분들도 인정할 건데? 난 사람들이 하도 그런 얘기를 해가지고, 아유, 내 실력이 그 정도인가? 아유, 한번 볼까? 이러고 딱 봤는데 보면서 계속 놀랬어. 뭐지? 도대체 내 방에 그런 글 쓰는 애들은 뭐지? 그냥 약간 유행어처럼 쓰는 건가? 다른 영상을 보세요. 딴 영상 안 봤어요. 경쟁전 그거 한 번 들어가서 하는 5게임인가? 그거 봤어. 응, 근데 그분도 그러시더라고요. 자기 오늘 왜 이런지 모르겠다고. <laughs> 응, 자기 오늘 미친 것 같다고. 응, 자기 오늘 엄청 캐리한다고 엄청 잘한다고 하시긴 했는데 나야 뭐 다른 게임을 본 적이 없으니까. 콩 드시다 깨진 이는요? 아직 치료 못했어요. 괜히 콩 먹었어. 콩 버려버렸어. 검은콩 튀긴 거 산 건데. 맛있다, 잡채밥. 응, 응. 그래서 아까 문득 나도 경쟁전을 한번 해볼까? 하는 생각이 조금 들었었어. 나도 경쟁전 한번 해볼까 싶었는데. 전 비추입니다. <laughs> 아까 잡채밥 4시간 전에 시킨 거라서 좀 불었어요. 당면이 우동사리가 되었지. 이거 봐. 당면 굵기 좀 보세요. 장난 아니지? 여기 원래 소스가 있었나 봐요. 소스를 다 먹었어. 하지만 맛있어.
경쟁전 채팅이 너무 더러워요. 왜요? 채팅을 끄고 그냥 모르쇠 게임을 하면 안 되겠지? 뭔가 의견을 서로 나눠야 될 거 아니야. 윰댕님이 그런 거 보는 거 싫음. 그 정도예요? 순산사랑님 고맙습니다. 해외 서버에서 돌려보세요. 아니, 해외 서버 돌리면 어차피 말귀를 못 알아듣잖아. 그러면 한국 서버 경쟁전에서 내가 채팅 끄고 플레이하는 거랑 똑같죠. <laughs> 뭐 혼자 플레이지. 빠데 돌리나 그거나 혼자 하는 거지 뭐. 음. 그럼 대도님은 어떻게 하셨지? 대도님도 거기 욕하는 사람이 있었어요? 대도님 배치 쳤잖아요. 음. 근데 아까 정령님들도 그러는데 배치고사 칠 때 그것도 문제인데 던지는 애들이 많아가지고 그냥 막 나가버리고 그런 애들이 많아서 한 두 명이나 세 명? 세 명 정도가 딱 좋대. 네 명은 점수를 별로 안 주고 두세 명 정도 같이 하는 게 제일 좋대. 응. 요. 일부러 나가는 사람은 왜요? 그럼 자기 점수 다 떨어지잖아. 음. 그럼 중간에 나가면은 점수 깎이지 않아요? 경쟁전 할 때? 음.
맛있다. 왔을 때 바로 먹었으면 더 맛있었겠다. 응? <laughs> 고마워요. 팬클럽 가입해주셔서. 영어 되게 맛있어. 음, 음. 얼굴이 많이 바뀌었어요. 얼굴이 많이 부어서. 음. 내가 안 부었을 때 얼굴을 문득 보다가 깜짝 놀랐어. 그냥 이렇게 매일매일 보면은 잘 모르는데 옛날에 안 부었을 때 얼굴을 보고 지금 얼굴을 비교를 해보면 되게 많이 부었더라고요. 잡채밥인데 여기는 좀 매콤해요. 고추기름 사용해서. 음. 다 먹었다. 내려놓고. 음.